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세상은 정의로운 세상이에요? 정의롭지 않은 불의한 세상인 것 같아요.
정의로운 세상입니다.
<laughs> 정의로운 세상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의로운지 정의롭지 않은지 알려면 뭐부터 알아야 되겠어요? 뭐가 정의냐를 알아야 되겠는데, 정의는 뭐를 정의라고 해요? 올바른 걸 정의라고 합니다. 올바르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정의의 의, 예수님의 의, 팔복에서도 네 번째 말씀 뭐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했을 때 그 의는 뭐냐? 한문 글자를 보면 의자가 있죠. 이렇게 의자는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 위에는 뭐냐? 양, 양자예요. 양.
양, 양.
밑에는 나 아자인데 이 옛날 그 상형 문자에 도끼나 톱을 뜻하는 거래요. 자, 양을 어떻게 나누는가? 도끼로 나눠서 나눠 먹는가? 이 유목민들이 주식이었어요, 양이. 근데 먹을 것을 어떻게 잘 공평하게 분배하느냐가 의로움의 기준이었어요. 자, 의롭다, 의로운 사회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먹을 걸 어떻게 나눠야겠어요? 공평하게. 열심히 일한 사람은 열심히 일한 대가를 받고, 하지만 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잘 먹을 거를 분배해주고 이 세상의 물건들을 잘 나눠주는 게 의로운 거예요. 나이지리아에서 어제 제가 뉴스를 봤는데, 나이지리아가 요즘 전 세계적으로 식량 위기가 심하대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밀 수출이 잘 안 되니까 아프리카에서는 주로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서 수출되어 오는 밀을 가지고 겨우겨우 산다고 해요. 근데 그 수출이 딱 막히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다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 그 무료급식을 해준다고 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서 질서를 지키지 않고 자기가 먼저 가게 또 막 달려들다가 30명이나 되는 사람이 깔려 죽는 일이 벌어졌대요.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배가 고파서 굶어 죽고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많은 것을 자기 거라고 누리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눈으로 보면 정의롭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이 예수님의 정의를 회복해야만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한 예수님의 복, 팔복을 성취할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사야서의 말씀에 예수님이 이사야의 선지자의 말을 빌려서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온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 오셨어요. 억눌린 자에게는 뭘 줘요? 자유를. 포로된 자에게도 자유를. 눈먼 자는 눈을 뜨게. 가난한 자에게는 복음을 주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예요. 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왔다고 하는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은 뭘까요? 너희들이 가난한 자들에게 여러분이 예수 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갑니다. 이 말이 먼저 가난한 사람들에게 와 닿을까요? 여러분, 우리 함께 먹읍시다 하고 빵 한 조각을 건네는 게 복음으로 느껴질까요? 사람은 먼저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아픈 문제, 이게 해결이 돼야만 그 다음에 생각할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정의를 회복하지 않고는 예수님의 복음이 그 마음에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 어떻게 하면 의로울 수 있을까? 이렇게 어떤 사람은 너무 많이 가지고 어떤 사람은 배고파서 서로 밥 한 그릇 먹으려고 달려들다가 깔려 죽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정의롭게 만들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얘기해요. 어떻게 하면 이 분배의 정의를 얻을 수 있다 그래요? 옛날에 몇백 년 전에 공산주의를 만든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막스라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어떻게 하면 분배의 정의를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전 세계 노동자들이여 단결하라 해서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가난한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 부자를 폭력을 써서라도 물리적으로 없애버리고서라도 그 사람들이 가진 걸 똑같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나요? 그 결과? 부자는 없어지고 가난한 사람도 없어지고 모두 평등해졌나요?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무언가 하려고 힘을 썼더니 그 가난한 사람들 모임 중에 또 힘을 가진 사람과 힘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나뉘고 가난한 사람이 또다시 생겨나는 악순환이 계속 이어졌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정의는 힘으로 이루는 정의예요. 근데 그 힘으로 이루는 정의 오래 갈까요? 금방 없어져요.
왜? 또 다른 힘센 사람이 나타나면 또 다시 불평등이 생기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이 말하는 정의는 그렇지 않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만드는 정의. 어떤 정의냐? 이 네 번째 팔복 네 번째 말씀을 이해하려면 그 앞과 뒤를 이해해야 돼요. 자, 그 앞에 있는 복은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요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 다음 네 번째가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의 복이었고 그 뒤가 뭔 것 같으세요? 긍휼한 사람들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라는 말씀이었어요. 자, 정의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앞과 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해주고 있어요. 정의로 진짜 예수님의 정의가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온유함 속에서 정의를 찾는 사람. 온유함. 공산주의자들이 힘을 가지고 부자들을 때려잡아서 이루는 정의가 아니라 온유함하게 끝까지 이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폭력이 아니라 기도의 힘으로, 사랑의 힘으로 일어나가는, 폭력을 쓰지 않는 정의가 예수님의 정의예요. 또 온유함과 또 하나, 이 정의를 이루기에 또 하나 필요한 게 뭐냐? 긍휼함이에요. 불쌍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억눌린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긍휼함이 있어야 예수님의 정의예요. 온유하면서도 긍휼함을 가진 사람들이 이뤄나가는 정의가 예수님의 정의입니다. 사람들의 정의는 뭘 가지고 이뤄요? 힘을 가지고, 법을 가지고, 총칼을 가지고 정의를 이뤄요. 복수를 할 때 정의롭다고 얘기해요. 근데 예수님이 말하는 진짜 정의, 예수님의 정의는 복수가 아니에요. 용서이고 온유함이고 긍휼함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이루는 예수님의 정의. 산상수훈에서 또 예수님도 이렇게 또 말씀하셔요. 너희의 의로움이, 너희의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얘기하셨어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정의는 바로 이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이 말하는 정의예요. 어떤 정의죠? 자기 이익을 기반으로 한 정의예요. 나한테 이익이 되면 정의롭고 나를 괴롭히면 그건 불의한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정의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관점이 나의 이익에 있지 않고 우리 모두의 행복에 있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눈이 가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향해 온유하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부자들, 내가 더 가져야 되겠다고 움켜쥔 사람들도 용서하면서 눈먼 자에게 눈먼 자는 눈을 뜨게 하고 보게 하고 억눌린 자는 자유롭게 하고 포로된 자들을 풀어주는 그 희년, 해방의 해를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정의로운 사람들은 결국 뭘 얻는다고 얘기하셔요? 팔복 말씀, 네 번째 말씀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복이 있나니 어떻게 된다 그래요? 권력을 가진다 그랬어요? 복수를 한다 그랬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배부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매일 밥 먹죠? 막 배고파서 힘들어하진 않잖아요. 그 나이지리아 사람들처럼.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축복 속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하는 행복, 그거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생활에 만족하고 내가 하루 세끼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 있는 그 정도만 돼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야 돼요. 그 행복은 어디서 오느냐? 우리 마음속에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그리고 내가 먼저 포기하고 내 것을 나눌 때 정의로워지고 우리 모두가 함께 행복하고 배부른 예수님의 말하는 참 행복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복은 거창하지 않아요. 대단하지 않아요. 배고팠다가 배불러지면 아, 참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바로 예수님의 행복입니다. 저 부자 놈들, 내 거를 뺏어간 놈들, 저 놈들을 다, 저 악인들을 벌해야만 행복한 게 아닙니다. 그 벌은 누가 내리는 거예요? 나중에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산할 거예요. 우리는 그저 우리의 할 일을 하고 그들을 용서하고 내가 나눌 수 있는 걸 나누고 가난한 마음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행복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저는 팔복 말씀 전할 때마다 우리 어르신들이 떠올라요. 이미 다 내려놓으시고 이제 정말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부를 수 있는 예수님만 가질 수밖에 없는 가난한 마음으로 이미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 가난한 삶 속에 예수님의 행복이 올 거예요. 하루하루 여러분들이 맛있게 한 끼씩 살 수 있으면 아, 내가 참 행복하구나.
이렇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로서로 돕는 삶을 살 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잘게.
우리 어르신들 행복하시죠? <laughs>
네.
성공실하시 예 해야죠.
만기 어르신 행복해요?
동어르신, 예.
예, 행복은 대단한 거 아니에요. 예, 우리가 하루하루 삶 속에서 내가 목마를 때 기도하고 내가 갈급할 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채워주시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에 감사하는 삶이 바로 정의를 찾는 삶입니다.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 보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욕하는 게 정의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거 감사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 갖고 있다면 함께 나누고 가난한 사람들 돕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의로움입니다.
아이고, 왜 전화나?
공평함은 언제 오느냐?
아,
부자의 걸 뺏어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거 하나를 나눌 때, 내가 먼저 자발적으로 사랑을 실천할 때, 온유함과 긍휼함을 실천할 때 정의가 찾아옵니다.
제발 좀,
어디서 올까요? 법이 바뀌어서 정의가 올까요? 아니요. 내 마음에 예수님이 찾아올 때 예수님의 의로움이, 예수님의 정의가 내 마음에 가득 차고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 예수님의 정의와 평화가 가득한 하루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디 같은가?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온유하고 긍휼한 마음으로 목마르고 갈급한 심령을 채우고 주님의 사랑으로 작은 것부터 나누는 삶, 정의로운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응? 그, 나 그렇게 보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이 복음은 나누고 서로 같이 먹는 복음인 줄 믿습니다.
왜?
억눌린 자들에게 자유를 주고 눈멀어서 헤매고 있는 자에게 진리의 빛을 주는 저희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야, 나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